자, 이천이십이 년 자, 유월 자, 이십 번. 자, 에프엑스 몇 차? 삼 차. 자, 에프엑스가 자, 삼 차 함수고, 자, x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십오 엑스 플러스 삼. 그래서 f prime x는 미분해서 몇을 묶어주면 삼으로 묶어? 그럼 삼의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. 나타나지? 그래서 fx 어떻게 그려져? fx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. 자, 여기가 몇이고요? 좌표가 이 좌표 몇이니? 이 좌표 몇이야? 삼? x equal 삼인가? x equal 삼. 자, 여기가 x equal 삼, 여기가 x equal 오니? 여기 에프엑스가 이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, 그치? 자, 그런데 자, 지에스를 보시면은 자, 지에스 integral 몇부터? a부터 어디까지? x까지. 맞아? 자, f x 빼기 ft 곱하기 에프티의 몇 제곱? 사 제곱 dt. 맞지? 자, 요 지에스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. 그래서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? 미분값이 양에서 음으로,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지점이 한 군데에서만 나온다는 얘기지, 그치? 맞지? 맞아, 맞아. 맞지? 양에서 음으로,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지점이 한 군데에서만 나와야 돼. 자, 자, 이 문제 풀 때 여러분 딱 보자마자 하나 해야 될 게 바로 뭐야? A점 몇이다? 지에이. 첫 번째 지에이는요 여기다, 그치? 자, 지에이는 여기다. 자, 그리고 여기 x랑 t랑 막 섞여 있으면 어떻게 하라 했어? 채원, x랑 막 t랑 섞여 있으면 그치?
보관을.
뽑아내라, 그치? x에 관한 여기 뭐에 대한 적분이니까 F, F, x에 관한 놈 뽑아내야지 바깥으로. 자, 그래서 자, 두 번째 자, 지엑스는 자, 이렇게 쓸 수 있어야지. 에프엑스 곱하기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네 제곱의 dt 빼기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다섯 제곱의 dt. 그치? 이렇게 써야지.
얘 미분해 주시면, 얘들아 미분해 주시면, 얘들아 미분해 주시면, 응? 자, 앞에 거 뭐 해주고, 앞에 거 미분해 주시고, 뒤에 거 곱해주고, 앞에 거 뭐 해주고, 곱해주고, 뒤에 거 미분하면 결국 에프 오승의 x 되지, 그치? 뒤에 거 미분해줘도 마찬가지로 빼기 에프 오승의 x 이렇게 되겠다, 그치? 요거 뭐 해주고 없어진단 말이야? 자, 그러면 g prime x는 f prime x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사승의 dt 이렇게 된다, 그치? 맞아? 그러면 얘가 뭘 가져야 돼? 오직 하나의 뭐만 가져야 돼? 그 값을 가져야 되지? 양에서 음으로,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점이 한 군데에서만 나와야 된단 말이야? 그럼 일단은 얘가 몇이 되는 거 찾아야 돼? 영 되는 거 찾아야겠지? 맞아? 자, 그래서 에프엑스가 몇이 될 때, 에프엑스가 영 될 때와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몇 제곱, 네 제곱의 디티가 몇이 될 때, 영 될 때 이렇게 되겠죠? 이치?
F prime X가
이게 f prime x야? 그래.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자, 뭐 f prime x 영 될 때 언제야?
삼이랑
얘는 삼하고 몇이야? 오? 그래. 이때는 x가 몇하고 삼하고 x가 몇이야? 오란 말이야. 자, 그럼 요 값이 영 될 때는요? 일단 요 값이 영 될 때는
A.
a밖에 없어요. 왜냐? 여기에 사승이 때문에 사승. 야, 얘들아, 어떤 거의 제곱은요? 얘들아, 어떤 거의 짝수 제곱은? 얘들아, 어떤 거의 짝수 제곱은? 얘들아, 어떤 거의 짝수 제곱은? 영 이상이잖아. 그럼 F, 에프티의 사승이라는 것은 항상 뭐해? X축 위지. 그러다 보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? A부터 어디까지? X까지 둘러싸인 부분도 항상 몇이야? 영 이상이란 말이야. 이 값이 영 될 때는 언제밖에 없어? 언제밖에 없어? X equal 몇밖에 없어? A밖에 없다고요. 응? 이놈이 영 될 때는 몇밖에 없어? A밖에 없단 말이야. 알겠어?
자, 그러니까 얘들아 뭐 해야 돼? 양에서 음으로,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지 몇 군데 있어야 되는데? 어? 몇 군데? 한 군데만 있어야 되지? 맞지? 자, 그러면 보세요. A일 때는요, 함수값 몇이야? 영이잖아. 함수값도 영이고 미분값도 영이면? 야, 함수값도 영이고 미분값도 영이면 뭐 어떻게 돼? X축에 접하는 거잖아. 맞아? 그치? 맞지? 그럼 극대극소가 몇 개만 나와야 된다고? 하나만 나와야 된다고. 그러면 A가 몇이 돼버리면? A가 삼이 돼버리면, A가 삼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삼일 때 함수가 몇이 되고? 영 되고, 미분이 무슨 근이 돼? 중근되지? 내가 이걸 내가 사 차 함수 할 때 이게, 이 얘기 했었다고. 여기 미분이 뭐? 중근. 미분이 중근일 때는 극대극소 아니라니까? 미분이 중근일 때는, 야, 극대극소라는 건 뭐야? 미분값이 양에서 음으로, 음에서 양으로 바뀌어야 되지? 이런 지점이 바로 무슨 지점들이야? 미분이 중근되는 지점들이라고. 얘는 극대극소가 아니란 말이야. 따라서 얘가 극대극소 몇 개만 나오려면? 하나만 나가려면 요 둘 중에 하나 뭐가 돼야 돼? 중근돼야지. 따라서 얘가 몇이면 되는 거야? 삼이거나 오이면 되는 거지? 자, 그래서 사 차 함수 할 때도 얘기했지만 요런 거 얘들아, 요런 거, 요런 점이 미분이 몇이야? 영 맞아? 얘도 미분이 몇이야? 영이잖아, 그치? 근데 얘는 뭐야? 극소지만 얘는 극대극소 안 들어가지? 그 이유가 요놈이 바로 뭐기 때문에 미분이 중근, 미분값, 미분 영 될 때 무슨 근 나온다? 얘가 중근 나온단 말이야, 그쵸? 근데 요 개념만 생각을 하고 있었어도 그냥 바로 여기서 풀자마자 A가, A가 몇하고 몇? 오하고 삼 된다, 그치? 자, 그리고 여기 얘들 여기 사승이 아니라 이승이어도 마찬가지였단 말이야. 이 짝수승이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를 응? 뭐 해주면? 짝수승 해주면 요 안에 있는 값은 무슨 값? 영 이상이지? 맞지? 그 영 이상의 값을 항상 뭐 하면 정적분 뭐야? 둘러싸인 부분이잖아. 뭐 에프엑스의 사승은 항상 x축 위지? 그걸 뭐 했으니까 둘러싸인 부분이지? 항상 뭐다? 얘는 영 이상이란 거 알 수 있지? 맞아? 그러다 보니까 얘가 영 될 때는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요. 이 정적분 값이 영 될 때는 항상 뭐가 돼야 돼? 얘는 영 아니면 양수란 말이야.
요 값이. 자, 그래서 요게 사승이 아니라 몇 승이었어도, 그래서 요게 사승이 아니라 이승이라든지 유승이어도 똑같다고요. 짝수승이기 때문에 짝수승이면 항상 영 이상, 그걸 정적분해도 그걸 정적분해도 항상 영 이상. 알겠어? 자, 그래서 결국 여기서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, 응? 이것만 제일 체크했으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고.